폭염주의보가 전국적으로 확산될
찜통 더위에 낮 최고 기온이 37도까지.
찐다, 찐다, 푹푹 찐다. 무더위, 땡볕, 폭염, 더 이상 고생하지 마십시오. 버튼만 누르면 1초, 1초, 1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푹푹 찌는 한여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온몸이 꽁꽁꽁! 아이들 땀 뻘뻘 흘렸을 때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 더위에 약한 부모님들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얼음골처럼 시원하게! 제트폴 방식 3차원 입체 냉각 시스템이 얼음골처럼 시원한 냉기를 멀리 강하게 좌우 회전으로 더 멀리 구석구석! 무더운 찜질방도 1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시원한 냉기가 콸콸콸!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야, 우리 에어컨 한번 켜자.
어.
어?
아, 근데 전기요금이 얼만데?
아, 진짜 그놈 전기요. 야, 전기요금 아끼려다 쪄 죽겠다.
안 돼.
비싼 돈 주고 구입한 냉방기 전기요금 무서워서 틀지도 못한다고요? 이제 마음 푹 놓고 냉방하세요. 초절전 에어컨 벽걸이형이 약 1000와트. 그러나 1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전기요금 부담 없는 구매 전력 55와트. 밤에도 틀고 낮에도 틀고 더울 때마다 틀고 이방저방 가지고 다니면서 밤새 틀어도
와, 진짜 맘 놓고 냉방해도 되겠네?
버튼만 누르면 찬바람이 쌩쌩! 초간편 리모컨. 차가운 냉풍은 기본, 찬바람을 싫어하는 부모님은 자연풍, 아이들 재울 때는 선선한 수면풍. 세게 약하게 차원이 다른 9가지 바람 냉방. 쓱 밀어만 주면 360도 회전 바퀴가 있어서 이방저방 내 맘대로 안전하고 편리한 바퀴 고정 장치까지. 여름철 주방에서 요리할 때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 냉방기가 따로 없어 짜증났던 방에서도 이제 얼음골처럼 시원하게. 삐질삐질 땀 흘리며 공부하는 아이들도 얼음처럼 시원한 냉기를 이제 이방저방 옮겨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1초 냉방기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따로 에어컨 설치하기 어려운 고시원이나 기숙사, 전기요금이 두려운 자취방이나 원룸, 오피스텔, 옷가게, 부동산 등 소형 사무실이나 숙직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출시 기념 상상 초월 파격 특가, 무이자 3개월 할부 혜택, 한 달 5만원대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여름 내내 시원하게 전국 어디서나 평생 AS 혜택까지. 평생 AS가 아니라면 100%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 푹푹 찌는 날씨 열불나게 만드는 전기요금 이제 꽁꽁 얼려버리겠습니다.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첫째, 1초 만에 냉기 폭발, 쾌속 냉방. 푹푹 찌는 한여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온몸이 꽁꽁꽁. 아이들 땀 뻘뻘 흘렸을 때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 더위에 약한 부모님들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얼음골처럼 시원하게. 제트폴 방식 3차원 입체 냉각 시스템이 얼음골처럼 시원한 냉기를 멀리 강하게 좌우 회전으로 더 멀리 구석구석. 둘째, 이방저방 움직이는 이동식 냉방기. 쓱 밀어만 주면 360도 회전 바퀴가 있어서 이방저방 내 맘대로 안전하고 편리한 바퀴 고정 장치까지. 여름철 주방에서 요리할 때도 버튼만 누르면 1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 냉방기가 따로 없어 짜증났던 방에서도 이제 얼음골처럼 시원하게. 삐질삐질 땀 흘리며 공부하는 아이들도 얼음처럼 시원한 냉기를 이제 이방저방 옮겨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1초 냉방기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셋째, 전기로 걱정 없는 꿈의 전력 55W 초절전 에어컨, 벽걸이형이 약 1000W. 그러나 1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전기요금 부담 없는 꿈의 전력 55W.
전기요금 무서워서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에어컨 안 켜거든요. 이제 전기요금 부담 없으니까 더우면 바로 켜요.
방방마다 에어컨을 달 순 없잖아요. 필요한 곳에 이방저방 옮겨 다니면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이, 버튼만 누르면은 찬바람이 쌩쌩 나오니까 아, 이제 시원한 걸 넘어서서 이 추워요, 추워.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출시 기념 상상 초월 파격 특가, 무이자 3개월 할부 혜택, 한 달 5만원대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여름 내내 시원하게 전국 어디서나 평생 AS 혜택까지. 평생 AS가 아니라면 100% 반품 환불 보장. 움직이는 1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지금 전화주세요.